코로나십구 속에서도 지방자치단체의 시계는 계속해서 흐르고 있습니다.
구청장들은 얼마 후면 마지막 사 년째 임기에 접어들게 되는데요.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에서는 자치단체의 구정 사업을 점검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네, 오늘 첫 시간 중구민을 위한 도시를 만들어가고 있는 서양호 중구청장 만나보겠습니다. 구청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열심히 발로 뛰는 일하는 구청장 서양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이 취임 삼 주년이 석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아, 이 초선인 만큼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은데 먼저 지난 삼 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아, 삼 년 정말 어, 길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중구민을 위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 삼 년이었습니다. 아, 중구민을 위한 도시는 세 가지 키워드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아, 역사, 미래, 아, 그리고 동정부, 세 가지 키워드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역사는 역사에 대한 존경이라고 노인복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이시디 국가에서 어르신 빈곤율, 자살률 부끄럽게 일 위인 우리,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그중에서 중구는 서울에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인구 비율이 가장 높은 약 전체 인구의 십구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로 서울시 평균보다 삼 퍼센트 이상 높습니다. 그래서 그 어르신들에게 기초연금만 가지고는 최저생계비에 도달할 수 없기 때문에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대략 육십 퍼센트인 기초연금을 받으시고 기초수급 대상자인 만 삼천 분에게 매월 십만 원씩 어르신 공로수당을 드리면서 어르신들의 가처분 소득을 높여드려서 그 돈으로 노인복지에 보탬이 되고자 하는 일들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미래라는 키워드는 미래에 대한 투자. 아이 키우기 힘들어서 중구를 떠나는 분들이 많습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에서 중학교 올라갈 때 약 십팔 퍼센트의 학생 수가 감소합니다. 그래서 교육과 보육 사업을 공공이 직영을 통해서 공공성을 강화해서 아이 키우기 좋은 중구로 만들어서 더 이상 아이 키우기 힘들어서 중구를 떠나는 곳이 아니라 아이 키우기 위해서 중구에 머무는 곳으로 만들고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동정부는 슬세권이라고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슬리퍼를 신고 동네 십 분 이내 거리에서 걸어서 공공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생활시설들을, 공공시설들을 재배치해서 주민들 편의에 맞게 문화라든가 교육이라든가 복지시설들을 제공하는 것들을 동차원에서 하겠다라고 하는 동정부, 이 세 가지 역사와 미래 그리고 동정부를 위해서 삼 년 동안 열심히 발로 뛰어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정말 말 그대로 주민 위주의 다양한 정책들을 추진해 오셨는데 지금부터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주민과 소통을 바탕으로 우리 동네 관리사무소가 지난달 첫 선을 보였습니다. 이곳은 어떤 곳입니까?
네, 우리 중구는 서울에서 어, 대표적인 상업지역입니다. 상업지역은 주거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아파트 재개발이라던가 새로운 주택단지 개발들이 늦어진 곳입니다. 왜냐하면 상업지역에서 시장이나 건물에서 월세라던가 임대료를 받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서울에서 가장 늦습니다. 그래서 아파트에 거주하는 인구가 서울에서 가장 작은 약 사십 퍼센트 정도에 못 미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노후화된 골목들의 주차 문제라던가 무단 투기 문제라던가 밤길 안전 문제 등 이런 노후화된 골목길에서 발생하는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런데 그런 골목길이 아파트 관리사무소 같은 곳이 생긴다면 아파트 관리사무소는 공원도 관리해주고 택배도 받아주고 어, 그 아파트 도로도 청소해주니까 우리 골목길에도 어, 이렇게 우리 동네 관리사무소가 만들어진다면 얼마나 좋을까 해서 구청이 예산을 대고 주민들이 참여해서 어, 동네 문제를 해결해서 생활환경 문제 그리고 치안과 안전에 대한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어, 아파트에 있는 아파트 관리사무소 같은 우리 동네 골목길을 어, 책임지는 우리 동네 관리사무소가 우리 중구와 같은 구도심 지역엔 꼭 필요하기 때문에 올해부터 어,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 아파트에 사는 분들은 관리사무소를 당연하게 여기시겠지만 어, 일반 주택가에서는 앞서 말씀하신 여러 문제점이나 애로사항이 있었던 게 사실이거든요. 자, 그런데 우리 동네 관리사무소, 이 단순히 아파트 관리사무소 기능을 뛰어넘는 특별한 점이 있다고요?
네, 아파트 관리사무소가 좋은 게 청소나 그리고 환경 문제 그리고 안전 문제 등을 해결해 주는 기능들은 우리 동네 관리사무소도 동네 골목길의 안전이나 생활 환경 문제를 함께 해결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른 점이 있다면 그 이외에도 지역 주민들이 한 동당 약 열다섯 분씩 대략 한 이삼백 명들을 직접 고용해서 동네 문제를 해결합니다. 그러니까 공무원들이라던가 외부에 있는 사람들이 하는 일보다는 동네 문제를 잘 아시는 분들이 참여함으로 인해서 생활안전 문제나 그리고 청소, 환경 문제를 넘어서서 우리 동네 문제를 스스로 민원이 있다거나 의제가 있으면 발굴해서 스스로 힘으로 지역 주민들의 자원들을 활용해서 해결해 나가는, 그래서 동네 문제를 가장 잘하는 사람들이 동네 문제를 해결하기 때문에 주민 친화적인 그런 관리사무소로서 아파트 관리사무소보다는 훨씬 더 좀 더 양질의 공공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동네 관리사무소, 정말 이거야말로 주민들의 피부에 와닿는 복지 정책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 한 가지 중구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초등 돌봄입니다. 정부에서 우수 모델로 삼아서 전국 확산도 앞두고 있는데요. 불과 몇 년 새 이런 변화를 만들 수 있었던 비결은 어디에 있을까요?
옛말에 궁하면 통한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네.
우리 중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초등학교 육 학년에서 중학교 올라갈 때 학생 수가 약 십팔 퍼센트 이상이 감소하게 됩니다. 아이 키우기가 힘들다는 반증이죠. 그래서 이 전출 인구, 인구 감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한 시골에서는 전입 인구를 늘리기 위해서 집도 지어주고 일자리도 만들어준다는데, 구도심에 있는 우리 중구도 같은 문제이기 때문에 획기적인 보육과 교육 지원 정책이 무엇이 있을까라고 고민하던 끝에 돌봄, 학교에서는 돌봄이 다섯 시에 끝나는 반쪽짜리 돌봄이어서 현실적으로 직장을 다니거나 사회활동하시는 부모님들에게 도움이 되려면 출근길에 일곱 시 삼십 분에 아이를 맡기고, 그리고 퇴근한 다음에 동네에 돌아오면 일곱, 여덟 시가 되니 여덟 시까지 아이를 맡아주는 온종일 돌봄을 하는 게 어떻겠나, 그런 고민 속에서 중구형 돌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공간이 비어있는 아이들의 수가 줄어들어서 공간이 비어있는 학교에서 공간을 제공하고 지자체가 예산과 운영을 책임짐으로써 학교와 지자체가 협력하는 모델로 채택되어서 지금 전국 사업으로 어, 진행되고 있고요. 이것이 훌륭한 저출산 정책이라고 해서 부끄럽게도 교육부총리상과 대통령상도 받게 됐던 아주 훌륭한 정책으로 올해도 저희 세 개 학교가 마지막으로 관내에 있는 초등학교 돌봄을 마치게 되면 초등학교 전체에 학교 안 돌봄과 학교 밖 돌봄들이 만들어져서 약 오천 명의 초등학생 중에서 천 명인 이십 퍼센트의 학생들을 중구형 직영 돌봄에서 책임지게 되는 온종일 돌봄, 학부모들의 도움되는 저출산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훌륭한 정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 돌봄 문제는 요즘 같은 코로나 시기에 더욱 중요해진 정책이 아닐까 싶은데, 이 중구에서는 올해 한 발 더 나아가서 방과 후 학교까지 구청이 책임지겠다고요. 어떤 얘기입니까?
네, 학교는 잘 아시겠지만 선생님들이 교과, 과목 이외에 다른 활동하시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많으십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일과의 정규 수업 이후에 어, 다섯 시 정도까지 방과 후 수업을 외부 위탁기관에다 맡겨서 하고 있는데, 어, 학교 선생님들의 의지라던가 그다음에 수탁기관의 역량에 따라서 그 규, 어, 질이 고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보편적인 그 방과 후 서비스를 할 수 있을까 고민하던 차에 우리가 국공립 어린이집도 구청이 운영하고 있고 돌봄도 운영하고 있는데 교과 이외의 방과 후 수업들도 어, 양질의 방과 후 프로그램을 지원해 나가고 관리한다면 보편적인 어, 방과 후 프로그램들의 질들이 높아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저학년인 경우에는 어, 돌봄을 통해서 오천 명 학생 중에 약 천 명, 이십 퍼센트를 어, 공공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사천 명의 학생들에겐 어, 똑같은 보편적인 어, 보육, 어, 교육, 방과 후 프로그램 지원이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들에게도 보편적인 교육 지원이 돼야 되지 않겠냐는 생각을 가지고 올해 두 군데 학교 시범 사업을 통해서 문제점이 없는지 어떻게 보완해야 되는지를 평가한 다음에 내년도부터 전체 중구에 있는 초등학교 아홉 개의 방과 후 수업들을 구청이 직영을 통해서 보다 나은 강사, 보다 나은 양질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이들과 부모님들의 만족도를 높이고 또 선생님들도 방과 후 프로그램의 부담으로부터 좀 벗어나게 된다면 학교 선생님도 좋고 학생들도 학부모도 모두 좋은 그런 윈윈하는 것이 되지 않겠는가. 대신 우리 중구청 직원들이 일이 많아져서 저를한테 좀 불평하겠지만 그래도 어, 학교 문제, 교육 문제 때문에 중구를 떠나는 일들을 막는다면 보람 있는 일이 아닌가 싶어서 그 일에 방과 후 돌, 방과 후 프로그램에 우리 중구청이 앞장서게 되었습니다.
네, 말만 들어도 든든한 중구형 방과후 학교 살펴봤는데 이 밖에 시청자분들께 소개하고 싶은 중구만의 교육 보육 사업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아이 키우고 싶은 중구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는 어, 구청 직영 사 종 세트라고 있습니다. 국공립 어린이집이 국공립이라면 원장과 보육교사가 공무원인 줄 알고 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보육을 외부 비영리 기관에 위탁하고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 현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육의 공공성에 대한 문제들이 항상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들의 폭력 문제라던가 심심치 않게 언론에서 부모님들 걱정시키게 되는 이슈가 되는 이유도 바로 보육의 공공성들이 약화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중구청은 국공립 어린이집의 위탁기간이 끝난 곳을 위탁계약을 해지하고 구청이 직영함으로써 학부모님들이 현장 학습비라던가 그다음에 현장 체험 실습비라던가 이런 국공립 어린이집에 한 매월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이상의 추가 분담금이 있는데 그 추가 분담금이 영 원인, 제로인 그 부담금 없는 국공립 어린이집을 만들고 선생님들을 구청에서 직영으로 채용하기 때문에 고용이 안정적으로 보장됨으로 인해서 양질의 보육 서비스를 하게 되는, 그래서 국공립 어린이집의 직영화를 통해서 양질의 보육 서비스를 지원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아까 말씀드린 초등학교 학생들에게는 방과 후 온종일 돌봄을 여덟 시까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중학생들이 자유학기제를 하고 있는데 대학 입시뿐만 아니라 진로 직업을 다양하게 체험하라고 해서 자유학기제를 하고 있는데 학생 수가 많다 보니까 특강이라든가 강의 형태로 하게 해서 아이들이 흥미를 많이 잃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중구는 일조 이상의 매출을 가지고 있는 대기업이 서른여섯 개나 있습니다. 그런 기업과 연계해서 진로 직업 원스톱 체험버스를 구청에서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아, 그 사, 사리, 그 학원에 대한 그 학원이 중구에 많지 않기 때문에 아, 죄송합니다.
네. 예, 계속 말씀해 주시죠.
네네네. 아, 이, 이, 네. 학원이 우리 중구에 많지 않아서 그 입시 정보에 대한 격차가 심각한데요.
예.
그래서 중구청 내에 진학 상담센터를 구청이 직접 운영해서 중학생, 고등학생 학생들에게 입시에 대한 진학 컨설팅들을 무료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육과 교육을 위한 구청 직영 사 종 세트를 통해서 중구청에, 중구에 사는 분들이 아이 키우기 좋은 그런 중구를 만드는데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예. 자, 사실 최근 출산율이 급감한 데에는 아이 키우기가 쉽지 않다는 이유가 큰데 이 다른 자치구로도 확산되는 계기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화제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아, 이번에도 주민복지시설 얘기인데 지난 이월이죠. 이 영유아 실내 놀이터, 도서관 등의 생활시설이 복합된 신당 누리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자, 앞으로 이 같은 생활 인프라가 더욱 늘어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전에는 동사무소, 동주민센터에 민원 서류를 발급하는 주민등록 등본이나 호적 등본, 초본 이런 민원 서류를 발급하는 그 기능들이 주였는데, 요새는 주민들이 그런 민원 서류 말고도 어, 도서관 문제, 문화 문제, 심지어는 실내 어, 놀이시설, 체육시설까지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주민센터가 그런 그 증명서를 발급하는 기능을 넘어서서 기능을 복합화해서 생활의 편리를 위한 공공 서비스를 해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건 어, 주민들이 원하는 어, 생활 복합 시설들이 바로 어, 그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누리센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하에는 주민들의 주차난을 해소할 공영주차장이 들어가고 있고, 일 층에는 어, 누-, 주민들이 아이와 손잡고 누구나 올 수 있는 어, 작은 도서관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는 실내 놀이터와 육아 나눔터가 되어 있습니다. 삼 층에는 어, 원래 주민센터에서 했던 어, 동사무소의 기능을 하고요. 사 층에는 진로 직업체험센터라던가 옥상 정원은 주민들이 어, 모임이라던가 아, 각종 행사를 하기 위해서 개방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다목적 공간을 제공함으로써 민원 서류만 발급하는 곳이 아니라 나의 삶의 질을 높이는 복합 생활 공간으로 누리센터가 거듭나고 있습니다. 그 첫 출발점이 우리 신당동 누리센터로 시작되어서 많은 공공시설들을 이렇게 복합화하기 위해서 노력해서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네. 자, 이 도시가 발전한다는 거는 이 커다란 건물이 들어서고 또 도로가 뚫리는 것도 있겠지만 오늘 말씀 들어보니까 자, 주민들이 피부로 와닿는 살기 좋은 동네 또 생활 구정이 우선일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구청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서양호 중구청장으로부터 지난 삼 년 구정 운영 방향과 앞으로의 계획 들어봤습니다.